사돈, 가족은 잘 나갈 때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통쾌한 일침. 사위와 사돈을 돈으로 평가하며 무시하던 도도한 사돈. 하지만 자신의 집안이 파산하고 딸이 길바닥에 나앉게 되자 그녀는 결국 보키 씨 앞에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. 제가 수정이를 돈만 아는 아이로 키웠습니다. 염치 없지만 죄송합니다. 평생 물질적 풍요만이 최고라고 믿었던 그녀의 오만함은 시어머니의 따뜻한 국밥 한 그릇 앞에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. 돈으로 샀던 가짜 행복이 사라지고 나서야 그녀는 가족이라는 이름의 진짜 가치를 깨달으며 눈물을 쏟았습니다. 잘못된 자식 교육의 대가와 진정한 어른의 품격이 보여주는 인과응보. 좌측 하단 화살표를 클릭해 확인하세요.